자, 삼십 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소문이 오래될수록 더 믿게 된다. 그래서 더 비교급으로 써봤어요. The older the rumor, the, the more the trustworthy, 더, 가, 더 믿게 되는데, 자, it becomes 이렇게. 자, spine tingling 하면 spine tingling은 뭐 척추를 톡 쏘는 뜻이죠, 원래. 자, 그러면 스릴 넘치는으로 의역하면 돼요. 자, 그러면 스릴 넘치는 귀신 이야기들은 are fun, 재밌어요. 자, to tell 하기에 재밌다. 그래서 앞에 나오는 형용사인 fun에 대한 부연 설명해주는 to부정사의 부사, 형용사 수식용법. Why에 같이 걸리죠. 왜 이게 재밌어? 이야기하기에. 자, 만약에 they는 이 귀신 이야기들이 are really 정말로 scary, 무섭다면. 자, even more so 하다. 이것도 해석은 심지어 더 그렇다가 아니고 어떻게 해석하는 게 좋으냐면 심지어 더 무섭다. 자, 만약에 네가 주장한다면은, 자, they는 이 귀신 이야기가 진실이라고. 자, 사람들은 get a thrill 하면 스릴을 얻는데, 자, from 뭐로부터 전치사 뒤에 동명사 썼고요. 자, passing on 전달하면서, 자, 그러한 이야기들을, 뭐 귀신 이야기를. 자, 그 다음, 그러면 이렇게 귀신 이야기 전달하는 게 재밌다는 것은 똑같은 것이, 자, 적용되는데, 자, to miracle, 어, 기적 같은 이야기에. 자, 만약에, 자, 기적에 대한 소문이, 어, 루머가, 자, gets written, 적혀진다면 수동태입니다. 자, 그러면 written down, 적혀서 내려온다면은 책 속에. 자, 그 루머는 기적의 이야기죠. 자, becomes hard, 어려워요. 자, to believe, 믿기가 어려운 게 아니고 challenge, 여기 좀 생각해야 되는데 뒤에 부연 설명이 나옵니다. 도전하기 란 말은 의문을 제기하기 어렵다. 확실하게 더 믿어진다는 뜻이죠. 자, 특히 만약에 그 책이 ancient, 뭐 옛날 것이란 말은 그래서 뭐 고대 것이니까 어, 굉장히 오랜 시절에 적혀졌다면, 그러니까 옛날에 적혀졌다면. 자, 만약에 그 소문이 저 old enough 하다면은, 그래서 enough의 위치주의, 형용사 뒤에 들어가죠. 자, 그러면 충분히 오래됐다면, 자, it, 이 루머는 starts to be called, 불리기 시작해요. tradition, 전통이라고. 자, 전통이란 단어를 쓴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땡땡 해갖고 전통은 우리가 잘 안 바뀌죠, 맞죠? 계속 내려왔으니까 그냥 불변의 것이다, 이런 느낌이에요. 자, 대신에, 자, 그리고 나서 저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때요? 믿겠죠. 자, it은 이 기적의 이야기를 어, all the more, more 완전히 더 믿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this는 이렇게 사람들이 더 잘 믿는다는 사실은 이라고 앞에 거를 정리해갖고 싹 엑기스만 뽑아갖고 집어넣어요. 자, 이것은 하는 순간 앞에까지 해석했던 게 다 머릿속에서 지워져 버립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이 더 잘 믿는다는 것은 자, 다소 이상해요. Odd. 자, 왜냐하면 너가 아마도 생각하기 때문에. 자, they. 자, 그래서 they는 일반 사람이에요. 그래서 think 뒤에 대시 생각됐고 that절이 목적으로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그들은 아마도 깨달을 것인데, 그래서 that, 어, 그래서 괄호가 여기서 하면 안 되고 괄호를 두 번 쳐놔요. 똑같은 괄호를. 자, 믿는데, 자, 그들이 아마도 깨닫는데 that 다시 목적으로 들어갔어요. 자, 그래서 어, 이거 괄호가 좀 부족하네. 이거 다 하려니까 나중에 처리해 놓겠습니다. 여튼 that절이 끝까지 가서 이거 목적어입니다. 자, 넌 아마도 생각하는데, 자, that 전체 목적어. 자, 그들이 아마도 깨달을 것이라고. 자, that 어, 오래된 루머들이 자, has had 가져왔다고 더 많은 시간을, 자, get distorted 왜곡될. 왜곡됐단 말은 진실이 없어진단 말이죠. Than 어, younger rumors. 여기서 괄호를 바꾸는 게 좋겠어요. 이렇게.
Oops. 오타가 났어요. 자, 예. 요렇게 바꿔놔서 요렇게 다시 바꿔놓고 그래서 that은 소괄호로 묶어서 요렇게, 아, 얘를 없애야 되겠네요. 뭐. 얘를 없애고 여기서 다시 소괄호를 넣으면은 아, 정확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됐다. <laughs> 아, 힘들어. 자, 하면은 왜곡된다는 말은 진실성이 더 없어서 안 믿을 것 같단 말이죠. 자, then 아, 더 젊은 루머보다 <laughs> 젊은 뭐 그래서 뭐 소문보다. 자, 이러한 더 최근의 루머라는 것들은 다 시간상 더 가깝기 때문에 to 어디에 알, alleged 하면 그래서 주장된 이벤트에 자, 그 자체로. 자, 그래서 여기, 여기가 좀 해석이 좀 꼬이는데, 어, 그래서 뭐 더 오래된 게 더 잘못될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최근 거보다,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또 어떻게 더 믿을 수가 있니? 이런 의문 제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 challenged라는 표현이 여기서 해석을 잘 해보면은 어, 도전, 의문을 제기하다, 이런 식으로 의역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자, 엘비스 프리슬리, 자, 락앤롤 가수고요. 자, 마이클 잭슨 뭐 아시는 분은 아시고, 뭐, 제일 전 세계적으로 제 역사상 가장 유명했던 흑인 가수죠. 자, 팝의 제왕. 자, 살았는데 너무나 부정어요. 최근에 살았어요. 자, for는 의미상의 주어로, 자, 전통이, 자, to가 진주어예요, 사실. 자, have grown 커지기에는 너무 최근이었어요. 자, so 그래서 not many겠죠. 자, 많은 사람들은 자, 믿지 않아요. 자, 예를 들어서 이야기인데 엘비스가 보여줬다고 마르스에서 화상에서 이런 뭐 거짓 이야기가 한 백 년 전에 적혔으면 진짠가 이렇게 생각해보고 천 년 전에 적혔다 그러면 와, 진짜? 이렇게 되는데 아, 너무 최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믿지 않는단 말이죠. 이런 루머를. 자, 그래서, 그래서 주제 구문은 루머가 더 어려워지는데 어, 의문 제기하기가 어려워져요. 특히 이것이 고대에 적혀졌다면은. 그래서 사람들이 더 믿게 된다. 이렇게. 자, 그래서 주제는 소문이 오래된 것일수록 사람들이 더 믿게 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the older the rumor, the more trustworthy it becomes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